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음력 십이월 운세, 양력으로는 일월 십일일부터 이월 구일까지의 운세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는 이 월운세로 할 때 양력으로 하면은 맞지 않기 때문에 음력으로다가 여러분들한테 월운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운세라는 것은 하나의 가설, 어, 주장의 주장일 뿐인 거니까요. 어, 운세가 나쁘다 하더라도 너무 크게 실망하지 마시고요. 어, 여러분들이 이런 일도 있을 수 있겠구나 하는 정도로만 받으시고, 여러분들 혹시라도 생활에 있어서 그런 일이 발생할 때는, 어, 거기에 좀 맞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뭐 일월 십일일에서 이월 구일, 음력으로는 이십삼 년 십이월 달 음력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에, 음력 십이월 운세, 쥐띠의 운세부터 한번 살펴보죠. 어, 저, 저, 이, 어, 이 월운세는 점을 치지 않습니다. 요거 사주로만 갖고 한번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쥐띠분들은 십이월 달 육합이 들어옵니다. 육합이라는 것은 가장 큰 합이 들어온 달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합이 들어온다는 것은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강하게 크게 잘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문세운이 강하게 들어온다. 어, 극단적으로 설명드리면 결혼도 가능하고요. 반대로 이혼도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학업이라든지 소송매매 계약, 어, 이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고요. 또 그 외에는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충분히 잘 이룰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동조하는 십이지 신살에 <coughs> 반환이 들어와요. 그래서 말안장에 올라 앉아보는 것이 반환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말 말, 말에 올라탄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그런 한, 한, 아, 한 달이 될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 이렇게만 봤을 때 쥐띠분들은 어, 음력 십이월 달 상당히 좋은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고요. 승진 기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 또 매사 내가 맘먹은 대로 뜻대로 잘 이루어질 수 있는 운세니까요. 쥐띠분들 최선을 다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어, 반환살도 들어오지만 육해살도 같이, 어, 같이 들어오는 한 달입니다. 그래서 어, 십이월 달 쥐띠분들은 무엇, 다른 거는 어, 다 걱정이 없는데 건강을 좀 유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거기 사고도 뭐 포함되긴 하지만 어, 특히 몸 아프지 않도록 어, 주의하고 조심하시길 바라겠고요. 감기 같은 거 잘 관리하시고요. 체력 떨어지지 않도록 어, 체력 관리도 힘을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것만 관리하신다면 쥐띠분들 음력 십이월 달은 어느 한 달보다도 나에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달이고요. 조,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해결 가능할 수 있는 한 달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이월 달 그냥 놓치지 마시고요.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셔서 더 열심히 활동하는 자세가 필요한 한 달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어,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 소띠의 음력 십이월 운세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어, 소띠 분들은 요걸로 봤을 때는, 어, 평탄합니다. 어, 축이 축을 만난 형국이기 때문에 평탄한 운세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것도 해당이 안 되고요. 나쁜 것도 해당이 안 돼요. 요거, 어, 사주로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한다면 열심히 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충분히 기-, 어, 얻을 수 있는 그런 한 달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십이지 신살로 들어왔을 때 화개가 두 개나 들어와요. 이 화개라는 것은 꽃이 활짝 피었다는 것이 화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소띠분들 시-, 음력 십이월 달에는 연애 애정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그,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어, 좋은 발전의 기회가 있을 수 있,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어, 연애운이 화개가 들어오기 때문에 어떤 재회운도 강하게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외 모든 부분에 있어서 운이 활짝 피는 형국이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어, 소띠분들 음력 십이월 달, 어, 좋은 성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만 이 화개살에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특히 음주 가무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화개가 들어오게 되면 그, 그 어떤 그 화개살에 화류병이라는 게 있어요. 술병 날 수 있고요. 또한 인간의 구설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은 음력 십이월 달에는 음주 가무는 조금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전한 음주 가무는 뭐 괜찮겠지만 그래도 건전한 음주 가무를 하더라도 술을 마시면 실수하는 거니까요. 이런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소띠분들, 어, 여기 화개살의 단점을 잘 관리하신다면, 어, 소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좋은 한 달 지내실 수 있습니다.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자, 계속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죠. 음력 십이월 호랑이띠 운세 운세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호랑이띠 분들도 역시 운세 자체는 평탄한 운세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자신의 이, 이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신다면 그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호랑이띠 분들이 십이시 신살로 들어가면 뭐 어떤 살이 동조하냐면 천살과 겁살이 동조해요. 그래서 천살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리는 살을 뜻해요. 이건 사고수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건강 안전까지 다 살피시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 어, 전체적인 사고수 안전 건강 잘 살피시고요. 또한 겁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 가진 것을 빼앗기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호랑이 때문에 십이월 달에 자칫 잘못하면 사고라든지 건강 악화로 인해서 돈이 나갈 수도 있는 그런 형국이고요. 어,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가만히 있어 넘어가서 어떤 어, 사기수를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운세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거 주의하시길 바라겠고요. 금전 관리도, 어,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지출 관리, 부실 또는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한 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운세라는 것은 좋은 운세도 있고요, 나쁜 운세도 있는 겁니다. 특히 이 나쁜 운세를 내가 얼마만큼 잘 관리하고 잘 막았느냐에 따라서 더 대박, 에, 초대박이 나느냐 그렇지 않느냐, 않느냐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나쁜 운세라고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요. 내가 이런 일들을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하신다면 오히려 그것이 나에게 복이 되어 돌아오는 그런 에, 그 거시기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하여튼간 어, 천살 곱살 관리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아, 음력 십이월 달 토끼띠 에, 운세 한번 살펴보죠. 음력 십이월 토끼띠 분들 역시 평탄합니다. 평탄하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하면 활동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항상 문제는 뭐냐면 이 십이지 신살 동조한 살이 문제인데 월살과 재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첫, 첫 번째 재살 한번 설명드려요. 이 재살은 어, 감옥 가는 게 재살입니다. 그래서 음, 법적인 문제에 휘말리지 않도록 조심하지 않으면 크게 봉변을 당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재판 과정에 있으신 분들 어, 조금 철저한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월살이 동주예요. 이 월살이라는 것은 독수 공방을 의미하는 겁니다. 어, 저, 토끼띠 분들은 월살에 동주하기 때문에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건강, 안전을 잘 살피는 자세가 필요한 한 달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끼띠 분들 이 월살과 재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한 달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음력 십이월 달 용띠 우리 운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 용띠 분들은 음력 십이월 달 주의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팥살이 들어와요. 진축의 파가기 때문에 팥살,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두가 사고, 이 팥살의 문제는 뭐냐면 무조건 기본적이 부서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이 십이월 달은 사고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낙상사고라든지 교통사고, 모든 사고를 조심하셔야 돼요. 내 몸을 부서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특히 금전관리가 필요합니다. 지출관리, 부실한 사기, 투자 투기, 개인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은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십이지 신살로 봤을 때 어떠냐? 십이지 신살이라는 건 반안살과 천살이 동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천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천살은 거의 사고에 가까운 거예요. 그래서 사고 안전을 잘 살피시길 바라겠고요. 근데 뭐가 동조하고 있어요? 반환이 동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은 잘 관리하시면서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신다면 십이월 달에 반드시 자기, 자기 본인이 하는 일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성과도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승진 영전도 가능할 수 있는 운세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용띠분들 어, 반환살이 들어왔기 때문에 앞에서 말씀드렸던 팥살과 천살 이 관리를 잘 하셔서 더 좋은 결과 얻으시는 한 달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음력 십이월 뱀띠의 에, 월운세 한번 살펴보죠. 뱀띠분들은 십이월에 반삼합이 됩니다. 그래서 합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강하게 잘 들어온, 들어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무엇 하시든지 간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잘 이룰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어, 학업이라든지 소송매매 계약, 이 서류, 문서, 책을 가지고 다투는 일에 있어서 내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 일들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십이지 신살로 봤을 때 어떤 살이 동조하느냐, 화개살과 지살이 동조합니다. 이 지살, 땅이 움직여서 내 상황이 변한다 하는 것이 지살이에요. 그 때문에 이런 지살이 들어올 때, 들어왔을 때는 나, 어, 어떤 전체적인 큰 변화가 있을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합니다. 거기다 화개살이 동조했기 때문에 운세가 활짝 피는 형국이죠. 이, 이쪽에 예, 뱀띠분들이 예, 들어온 이 지살은 오히려 나에게 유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자리이성, 부, 자리이동, 부서이동, 또 승진, 영전 이런 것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기대해 볼 수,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화개살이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화개살은 운이 활짝 피는 형국이라 금전, 재물의 운도 다 좋지만은 연애 애정형인데 어느 때보다도 좋은 한 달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또 헤어진 어, 사람이 있다면 다시 만날 가능성도 있고요. 서로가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솔로이신 분들 한번 적극적으로 십이월 달에 뱀띠분들 어, 만남을 한번 가져보신다면 좋은 인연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어, 생각되어지는 한 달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죠. 음력 십이월 말띠의 오늘의 운세를, 어, 어, 말띠 월운세를 한번 살펴봅니다. 이 말띠분들은 십이월 달 되면 원진살이라는 살이 들어와요. 이 때문에 이 원진은 왼수, 왼수살이라고 하거든요. 이 왼수. 아, 왜 왼수냐? 사람을 괴롭히고 인간 구설이 들어오고 이런 것이 원진살의 주요 작용이에요. 그래서 대인관계에 있어서 주의하고 조심하지 않으면 그로 인해서 내가 화를 입는다라는 것이 원진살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 말띠분들은 음력 십이월 달에 이 원진살 관리, 대인관계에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또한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도 서로의 감정을 어, 건드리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연살과 천살이 같이 동조했기 때문에 말띠분들 잘못하면 이 그 십이월 달에 사람과의 관계가 얽히고 설켜서 참 어려운 한 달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말, 입조심, 말조심 하셔야 됩니다. 언행을 삼가하셔야 되는 거예요. 특히 다른 사람이 제삼자의 얘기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어떤 편도 들지 마시고요. 쭉 중립의 위치에 서서 어, 인간관계를 이끌어가야 손해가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거기다 천살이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사고수도 비치고 있어요. 횡해수가 있기 때문에 사고, 아, 교통사고라니 낙상사고 모든 안전사고 다 주의하셔야 되고요. 건강도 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아, 말띠분들은 제가 썩 좋은 얘기는 많이 못 해드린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말띠분들은 십이월 달에 어느 때보다도 어, 좀 자숙하고 좀 신중하게 행동하는 어, 자세가 필요한 한 달입니다. 그렇게만 잘 너무 그 이런 이런 것들을 잘 관리만 하신다면 어, 평탄하게 오히려 나에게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 수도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죠. 음력 십이월 양띠의 월운세 한번 살펴봅니다. 양띠 분들은 십이월 달에 충살 들어옵니다. 이 부딪히는 살이 들어와요. 그래서 사고, 첫 번째 사고입니다. 어, 교통사고라든지 안전사고라든지 이런 사고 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고요. 건강도 참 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피하셔야 돼요. 그 잘못하면 이, 이 살이 들어왔을 때는 그런 것이, 그런 것을 겪어본다는 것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해서 싸움이라도 일어나서 잘못될 수도 있는 겁니다. 내가 따 때려도 문제고요. 맞아도 문제, 맞아도 문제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싸움, 언행, 언쟁, 논, 언쟁 싸움도 마찬가지고요. 또 몸싸움은 더 할, 어, 더할 나위 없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거기다가 우리 양띠분들 월살이 두 개나 동조를 합니다. 이 월살 들어올 때 에, 몸수가 아플 수 있습니다. 이거는 에, 월살은 에, 사고보다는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감기, 폐렴 모든 그 어떤 그 외 모든 건강 관리에 만전을 기하시는 게 좋겠고요. 어, 또한 이 월살은 독수공방의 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애 애정의 운이 어느 때보다 좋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뭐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서로에게 좀 가슴 아픈 얘기하지 않도록, 모진 얘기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서로를 좀 잘 챙겨줄 필요성이 있는 한 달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양띠분들 역시 십이월 달에 제가 많은 어, 좋지 않은 얘기를 많이 해드렸는데요. 이런 것들을 잘 살피고 넘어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양띠분들 이런 충살관리, 월살관리, 예, 원리를 잘 이해하셔서 어, 무난하게 한 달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가 들어가죠. 음력 십이월 원숭이띠 운세 한번 살펴봅니다. 이 원숭이띠 분들은 기본적으로 십이월에는 합이 들어옵니다. 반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열심히 한다면 열심히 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충분히 얼마든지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문서운도 들어오죠. 학업, 영어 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이런 활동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어, 동조한 살은 어떤 살이 도는 화개살과 망신살이 동조해요. 근데 첫 번째 이제 좋은 것만 말씀드리면 화개, 꽃이 활짝 피는 운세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연애 애정이 좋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뒤에 옆에 오는 살, 더 같이 오는 살이 망신살이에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인간의 구설시비가 들어오고 또한 연인 관계에 있어서 잘못하면 위기를 맞을 수 있는 그런 운세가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색, 음주 가문은 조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건전한 음주 가무도 또한 불건전한 음주 가무도 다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이렇게 운이 좋지 않을 때 술 마시고 자칫 잘못하면 실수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 원세이띠 분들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습니다. 그 때문에 이 망신의 작용 또 화개의 에, 어, 어, 어긋난 작용 이런 것들을 잘 살피셔서 여러분들 좋은 한 달 보내시고요. 어, 발전하는 한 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죠. 음력 십이월 닭띠 월운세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닭띠 분들은 어, 십이월이 되면 반삼합이 들어와요. 역시 합이 들어온다는 것은 어, 나에게 유리할 수 있는 어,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다가 어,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서운이 들어옵니다. 어, 사, 어, 합이 들어올 때는. 그렇기 때문에 학업이라든지 영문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등에 활동하시는 분들에 더욱더 유리할 수 있고요. 어, 집을 사고 팔기도 좋습니다. 이런 것들 다 유리할 수 있으니까요. 어, 닭띠분들 중에 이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조금 더 최선을 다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진 자체가 아니, 일진이 아니라 이제, 에, 십이 신살로 봤을 때 동조하는 살이 장성과 화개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장성, 어, 지존의 자리에 오른다 하는 것이 장성이에요. 그래서 일신에 큰 성공과 출세가 있는 형국이라 내가 원하고 바라는 일들을 잘 이룰 수 있고, 또한 동조하는 살이 화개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화개가 들어올 때는 꽃이 운이 활짝 핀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와 발전이 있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입니다. 다만 이 화개에도 문제는 있어요. 음주가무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전하든 불건전하든 음주가무로 인해서 내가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지, 그로 인해서 내가 더 득을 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식사를 대접한다 하더라도 좀 짧게 에, 맛있는 음식 선에서 또 한 잔, 두 잔 정도면 괜찮지만 그 이상이 넘어가면 좋지 않을 수 있으니까 이런 걸 주의하신다면 닭띠분들 어, 어느 어, 달보다도 더 좋은 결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음력 십이월 개띠의 월운세 한번 살펴보죠. 개띠분들 어, 십이월 달이 되면 형살이 들어와요. 그래서 법을 어기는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 실수든 간에 뭐 나, 그 원래 마음먹고 했던 나쁜 짓이든 간에 이런 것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법에 접촉되는 일들은 절대 피하시는 게 좋겠고요. 어, 교통법규라든지 생활법규, 일반 세상, 생활에서는 그렇잖아요. 뭐 일반 사람들이 갑자기 뭐 큰 범죄를 일으킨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하지만 어, 여기에 해당되신다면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접는 게 좋습니다. 잘못하면 어, 바로 잡힙니다. 어, 주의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또한 어, 일반인 분들은 교통, 어, 교통법규, 안전법, 그, 그 일반 생활법규 어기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묶이는 형국이기 때문에 절대 무리하지 않는 게 좋아요. 되어지는 대로 순리대로 이끌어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아요. 어, 십이지 신살로 봤을 때 동조하는 살은 천살과 반환이 들어옵니다. 반환살 들어오죠. 이 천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고수가 강력하게 들어오는 형국이고 실패 운세가 들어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금전관리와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한 한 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coughs> 반환이 들어오기 때문에 앞에서 얘기했던 형살과 천살 이런 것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반환 성공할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운세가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는 발전이 있고 성공이 있을 수 있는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앞에서 얘기했던 형살과 천살은 잘 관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만 관리하신다면 어, 개띠분들도 십이월 달에는 반드시 원하고 바란 일들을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음력 십이월 돼지띠 월운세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분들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평탄해요. 그래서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라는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돼지띠분들 전체적으로 봤을 적에 내가 열심히 하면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고요. 또한 동조하는 십이지 신살이 역마살과 월살이 들어옵니다. 특히 좋은 쪽으로 말씀드리면 이 역마살, 어, 내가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 그런 한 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사, 이동, 여행, 활동하시는 분들이 더욱더 좋고요. 어, 활발한 활동하시는 분들은 내가 거기에 상응하는 대가를 받을 수 있는 한 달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평탄하고 역마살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 노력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을 충분히 거둘 수 있는 거니까요. 근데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이 월살 들어옵니다. 이 월살은 독수공방의 살이, 살이 되면서 어, 건강에 에, 좋지 않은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습니다. 뭐 금전 관리도 하셔야 되겠지만은 특히 건강과 어, 연애 애정의 운을 잘 관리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프, 어, 아프시면 미루지 마시고 바로 병원 가셔서 약을 드시고요. 어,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서로에게 칼날 같은 말을 하지 않도록 언행을 삼가하는 게 좋습니다. 서로를 좀 더 위해주고요. 어, 조심하지 않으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애정의 운에서 이거를 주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대띠분들 이 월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노력하고 수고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얼마든지 거둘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음력 십이월 달 운세, 양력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부터 이월 구일의 운세를 살펴드렸습니다. 어, 여러분들 아무쪼록 어, 음력 십이월 한 달 이제 정말로 음력으로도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네요. 여러분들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밝아오는 이천이십사 년 힘차게 어, 출발하셔서 여러분들 모두 성공하시는 한 해 되시면 좋겠습니다. 어, 마서의 그 방송이 실시간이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을 <laughs> 잊어버릴 수도 있고요. 또 하다 보면 실수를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해다, 하다 보니까 실수했는데 그것이 실수가 아니라 그, 그 오히려 그게 더 맞는 운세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건 뭐 정확한 데이터, 데이터는 일단 제가 공부를 했지만은 네, 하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실수가 실수가 아니라, 아닌 경우가 되게 많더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말서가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어, 너무 어, 크게 에, 뭐 안 맞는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하시는 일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운세, 점, 사주라는 것은 학설, 가설, 추측의, 에, 추측일 뿐입니다. 이 때문에 너무 크게도 노하지도 너무 크게 기뻐하지도 마십시오. 내가 하는 일에 이런 일이 정말 당할 수도 있는 거니까 이런 어려움이나 좋은 일이 들어왔을 때 내가 거기에 맞게 대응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대박나시고 어려움을 피하시고 행복하게 건강하게 오래 사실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만 봐주시고요. 여러분들 어, 오늘도 별거 아닌 운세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